안녕하세요, 지포농부입니다. 저는 이제 추석 연휴인데도 지금 농촌에서 또 한창 바쁜 시기다 보니까 고추 수확하고 뭐 또 병해충 방제하고, 그리고 오늘은 또 여기 콩밭에 딱 요 시기에 또 병해충 방제를 해줘야 이 지금 면콩이 아주 이쁘고 상품성이 있게 자라게 됩니다. 자, 현재 보시면은 콩이 이렇게 지금 많이 달렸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콩 보세요. 올해는 전체적으로 콩은 아마 풍년일 것 같아요. 지금 뭐 전부 다 다른 지역도 제가 이제 돌아다니면서 보니까 콩이 이제 비가 가뭄이 들지 않고 꾸준히 뭐 가을 장마도 오고 태풍도 오고 해서 크게 피해가 없는 지역이 또 많다 보니까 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거의 한 사십 센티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까지 요 거의 상단까지 열매가 지금 보이시죠? 다 지금 달려 있습니다. 보세요. 제일 상단부터 하부까지 이건 한 오십에서 한 육십 센티미터 이상 열매가 지금 달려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한창 요때 요게 지금 알이 좀 많이 지금 익었어요. 제가 한번 따서 보여드릴게요. 드리면은 요게 지금 알맹이가 한창 찰 때입니다. 찼고 요때 또 방제를 잘 해주셔야 요렇게 지금은 아직 노랗게 익지 않고 완두콩처럼 이렇게 안에 알이 연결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그죠? 지금 보시면 여기는 이제 상처가 거의 없죠, 그죠? 왜냐하면 요걸 개화 시기 때 또 약을 쳐주고, 그리고 약간 알맹이가 쳤을 때 또 병해충 방제를 해주면 이렇게 반듯하게 나옵니다. 제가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맛은 약간 쌉싸름한데 땅콩 살짝 왜 덜 익었을 때 먹었습니다. 생거 먹는 그런 약간 느낌입니다. 아까우니까, 그죠? 요렇게 이제 알이 찾는 상태에서도 뭐 애벌레라든지 톱다리 노린재라든지 여러가지 해충들이 요걸 찝어서 이제 먹어요. 그리고 안에다가 알을 넣기도 하기, 하기 때문에 요때 지금 방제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늦가을에 요거 수확할 때 알도 기형가가 없고 이쁘게 나오고, 그리고 수량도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 대한 제가 병해충 이제 약제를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어, 요겁니다. 어, 바로 하기라고, 품목명은 에토펜 프록스 메톡시페노자이드 유현탁제입니다. 유현탁제란 얘기는 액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액체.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뒤에 콩에는 노린재류, 그리고 담배 거세미 나방, 그리고 발생초 십 일 간격 경엽 처리입니다.
요게 이제 한창 어떤 노린재라든지 거세미 담배나방 같은 경우에 애벌레들, 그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약이에요. 요거는 오백 밀리리터일 거예요. 오백 밀리리터에 스물다섯 마리용입니다. 한 마리에 스무 마리니까 물 스물다섯 마리에 요거 오백 밀리리터를 한번 다 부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뭐 항상 제가 이제 고추 칠 때 같이 치는 건데, 요거는 이제 전착제. 요거를 이제 하, 이게 한 병당 원래 스물다섯 마리용인데 요거를 넣게 되면은 흡착력이 좋아서 오래 잎이라든지 그리고 흡수율이 좋아서 잘 침투를 해서 관련된 병해충 예방을 하는데 도움을 주는 보조제입니다. 그래서 요걸 넣어서 물 스물다섯 마리 해서 치시면 됩니다. 모든 농산물은 어릴 때부터 애지중지 키워서 계속 왔다 갔다 밭에 가면서 확인도 하고 뭐 대화도 한 번씩 하고, 그리고 병해충 방제도 딱 시기에 맞춰갖고 개화 시기, 그리고 결실기, 그리고 요때 한창 이제 결실기가 되기 전에 중간 도톰해지고 상품성이 되고 있는 이제 한창 살이 오른다고 하는 그 시기에 또 방제를 해주셔야 끝까지 아주 예쁘고 어, 상품성 있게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방제를 해서, 그리고 요번에 또 콩을 많이 수확할 수 있도록 유정의 미를 한번 걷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 놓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지포농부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